자, 안녕하세요. 주식빌더 머니버디입니다.
어니스트입니다.
주식시장에서 많은 분들이 이제 통상적으로 알고 있는 그런 약간 기술적인 측면들이 있거든요. 뭐 이럴 때는 올라가더라, 이럴 때는 뭐 하락을 하더라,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많은 분들이 좀 수박 겉핥기식으로 좀 알고 있어서 문제가 되는 것들도 있고, 또 그리고 때로는 정답이 없는 건데 그냥 스스로 정해놓은 정답에 덫에 걸려서 주식을 망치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이게 주식 초보자든 중수든 많은 분들이 좀 그런 실수들을 하는 거를 봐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주식시장에서 주식을 할 때 흔히 보여지는 속임수, 그리고 많은 분들이 당하는 거, 뭐 그런 게 뭐가 있는지 좀 실사례도 좀 보여드리고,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는 게 좋은지, 주식을 잘 할 수 있는 건지 설명을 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런 상황을 준비하셨는데 살펴보면서 진행해 볼게요.
네, 주식시장에서 페이크로 많이 나오는 것들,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기술적 분석 아니면 통상적으로 이렇다더라 쉽게 정리된 것들이 물론 일반적으로는 그것들이 대체적으로 맞는데 주식 투자가 어려운 부분은 그거예요. 예외적인 케이스가 의외로 많거든요. 정말로 어떤 현상에 대해서 90% 이상이 일반적이고 예외가 정말 조금이다라고 하게 되면 예외적인 상황을 버리고 포기하고 더 일반적인 상황에 항상 한결같이 베팅을 하든 뭘 하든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근데 제가 느낄 때는 주식시장에서 예외가 절대 작은 확률은 아닌 것 같아요. 의외로 많다. 그럼 왜 그럴까 라고 보게 되면은 초보나 중수 말고 프로들, 아니면 진짜 고수들, 아니면 시장 조성자들, 요런 사람들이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요. 요런 상황을 만들면은 일반적으로 다른 투자자들이 싫어한다. 뭔가 감정을 살짝살짝 건드리는 거를 어느 정도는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그쪽을 역으로 페이크를 넣어요. 어느 정도 파동이나 현상을 이용하기 때문에 어떠한 유리한 현상은 이용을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페이크를 알아두는 거는 도움이 된다. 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여러분들 초보자분들도 알고 있을 법한 장대 음봉입니다. 일단 파란색 긴 막대기 싫죠. 이거 계속 떨어지는 거 아니야? 하락하는 거 아니야? 장대 음봉 나오면은 손절하려 했는데, 장대 음봉 나오면 하락의 시작이랬는데, 어느 정도 다 맞는 말인데, 근데 만약에 그 장대 음봉이 페이크라면 점점점 어떨까요? 100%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그 현상 정도는 알고 싶지 않나요? 호구가 되고 싶진 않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사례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3분봉이고요. 갭 떴습니다. 갭 뜨자마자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요때 어떤가요? 보면은 이거 딱 보고 있었다. 굉장히 무서울 거예요. 싫을 거고 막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런 생각도 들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요런 정도 흐름은 조금 일단 첫 번째는 심호흡하시면서 침착하시고요. 두 번째는 최대한 합리적인 판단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힌트가 나와 있어요. 이 현상에 대해서. 첫 번째, 갭 떴잖아요. 갭이 떴다는 거는 이 캔들에서 보여지지 않는 앞에 이러한 장대 양봉이 존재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저걸 먹어 들어가고 샀으니까 저렇게 올라간 거니까 그렇죠.
네, 맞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어저께 종가에 거래량이 붙어졌고 오늘 시가에 이 정도 거래량이 나왔는데 그냥 이거 단면만 놓고 보게 되면은 시가에 장대음봉 떨어지면서 거래량이 터졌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 거래량에는 시가잖아요. 동시호가 때 주문된 일괄 체결된 거래량이 한 번에 표현이 됩니다. 다르게 말하면은 겉으로 보여질 때는 이렇게 보여져서 장대 음봉에 되게 안 좋은 것처럼 연출은 됐지만 이거 실질적으로는 매수세가 더 많이 들어와 있었다 라고 볼 수 있어요. 동시호가에서 거래 체결이 많이 됐기 때문에 요런 부분들이 좀 겉으로만 보면은 보여지지 않는 페이크 중에 하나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추정할 거는 거래량 규모를 봐도 좋습니다. 이 정도 거래량 규모가 이 종목에서 굉장히 큰 건 아니거든요. 미비하다라는 거는 그렇게 은어적으로 쫄 필요 없다. 괜찮다. 조금 더 보고 판단해도 된다. 제가 예전에도 이런 얘기 많이 했어요. 판단이 애매할 때는 판단을 당장 하지 말고 조금 더 봐도 된다. 그 정도 여유는 가져도 된다 라고 말씀드렸고, 특히 장 시작하고 나서는 바로 판단하지 말고 봉 3개 정도는 봐라 이런 이야기 했었는데 같은 맥락입니다. 그 정도만 봐도 이 종목은 이게 약간 페이크 흔들기에 가까웠다라는 거는 판단이 되실 거예요. 보시면은 이게 만약에 진짜로 털어내는 과정이라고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붙진 않고 연속 음봉으로 붙을 확률이 훨씬 더 높거든요. 이런 것들을 알아두시면은 도움이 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제가 페이크 상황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현상을 알고 그 다음에 판단을 조금 천천히 해라. 요 팁을 드릴게요. 지금 배운 것 토대로 접목해 볼 수 있는 사례가 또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사례입니다. 요번 거는 지난 사례랑 약간은 다르지만 큰 틀에선 비슷해요. 요거는 시가는 아닙니다. 이렇게 장중에 일어난 현상이고요. 여기서 이쪽으로 넘어갈 때, 하지만 시가랑 비슷했었던 과정이 있습니다. 바로 VI예요. 자, 초보자분들은 VI 자체를 모르시는 분들도 많은데 VI가 뭐냐라고 하게 되면은 종목이 갑자기 급등하거나 급락할 때 중간에 딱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장치예요. 그래서 2분에서 3분 정도가 멈춥니다. 그 시간 동안에 동시호가 매매로 바뀌어요.
그럼 동시호가 매매는 일괄 주문 받아서 일괄 체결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시가랑 어때요? 동일한 형태의 매매가 됩니다. 시가도 장전 동시호가에 모아진 주문을 한 번에 체결시키는 방식이라고 하게 되면은 장중 VI가 걸려도 그런 식으로 동시호가 거래가 되거든요. 동시호가 거래가 되기 때문에 매수 주문이 들어온 게 일괄적으로 요 시가에 체결이 됩니다. 시가 보이시죠? 이렇게 보면은 시가에 체결이 됩니다. 자, 그러면 똑같아요. 여기서 발생한 거래량 중에 얼마만큼이 동시호가에서 시가에 체결된 것이냐, 이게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페이크로 나오기 좋거든요. 여기서 실질적으로 저는 이 현상을 보고 있어서 알고 있는데 상당 부분이 시가 동시호가에서 체결이 된 거고 나머지 훨씬 더 작은 거래량으로 이만큼 장대음봉을 만들었어요. 이 장대음봉이 만들어질 수 있는 거는 급등, 급격히 변화했기 때문에 여기에 구성된 매수 호가창의 대기 물량이 상대적으로 빈약합니다. 그러니까 적은 물량으로 툭툭 털어도 보여지는 캔들은 훨씬 더 길게 장대 음봉처럼 만들어지는 거예요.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조금은 더 페이크에 가깝다. 여기서 어떡하지? 이거 망했네? 큰일 났네? 이렇게 서두르면 서두를수록 오히려 페이크에 빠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번 거는 저번 사례보다는 조금은 더 응용되거나 난이도가 있습니다. 왜냐? 보여지는 게 다음으로 보게 되면은 연속으로 붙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진짜로 되게 안 좋은 시그널이었던 것처럼 보여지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도 중요한 거는 거래량 자체가 굉장히 미비해요. 그러니까 사실적으로 보게 되면 이 흐름은 그냥 뭐 되게 의미 부여하거나 되게 하락 시그널로 볼만한 요소는 없었다에 가까운 건데, 이런 식으로 딱 진을 빼버리면은 감정선을 건드리죠. 흐름이 안 좋게 연출되니까 여기에 참여한 투자자들은 큰일 난 것처럼 받아들이게 됩니다. 하지만 사실은 이러한 현상은 오히려 그냥 페이크에 가까운 거다라고 생각 들고요. 길게 한번 보게 되면은 페이크 흐름을 만들고 나서 진을 빼고 다시 더 큰 파동을 만들어내는 이러한 현상이 나오거든요. 이거 전체를 이해하는 거는 난이도가 있는 건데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해도 아, 이런 게 있었구나 정도로만 받아들여 주셔도 되고요. 요 파트가 페이크였다는 거를 구분할 줄 알면은 매매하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럼 좀 질문하실 만한 것들을 제가 물어볼게요. 이게 지금 페이크다 그러면은 이제 사람들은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그래 이거 하락하는 것 같지만 아니야. 결국엔 올라. 맞나요? 이렇게 페이크라는 판단이 들면 나중에 오르나요? 아니면은 페이크는 페이크대로 나오고 또 떨어지면 또 떨어지는 거잖아요. 뭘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에서 여전히 답을 좀 구할 것 같거든요. 페이크가 나오면 좀 기다렸다가 오르는 걸 기다려서 팔면 된다는 얘기인지, 아니면은 그냥 단순하게 지금은 페이크니까는 무서워서 팔지 말라는 그 정도의 얘기인지.
단순하게 답변 드리면요. 어떤 현상을 바라보고 그래서 올라 떨어져 요 정답을 찾고 있는 거라면은 그 정답은 없어요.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현상을 알게 되면은 내가 어떤 상황이고 어떻게 대응하면 되는지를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구분을 하는 거고요. 궁극적으로 그냥 그런 과정 다 생략하고 그래서 올라 떨어져라고 하게 되면은 답은 한결같이 오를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 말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
그죠? 그 질문에 대한 답은 그런 생각을 하지 말아라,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가는 거예요.
그게 좋은 답이네요. <laughs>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된다.
근데 이게 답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정말 좋은 답인데 듣는 분들은 아, 도대체 무슨 소리야 이렇게 한다는 게 좀 문제긴 합니다.
그분들한테 그 정답을 찾고자 하는 거는 사실 생각을 해봤는데 몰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렇게 정답을 찾지 않으면 매매할 줄을 모르니까.
그죠? 그거 몰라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까지 덧붙일 수 있는 거고.
네.
자, 아까 첫 번째 보여주셨던 종목이거든요. 근데 뒤에를 안 보여주셨는데 여기서 어쨌든 훼이크 같은 이런 장대음봉이 장 초반에 만들어졌고 장 시작하면서, 그러면서 이게 또 웃긴 거는 이렇게 아까까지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마찬가지 질문이긴 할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훼이크 이후에는 이렇게 올라가나? 이게 지금 당장 올라갔지만 아까 그것처럼 뭐 하루 이틀 있다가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올리려고 저런 페이크를 하는 건가? 라는 또 합리적 의심이 되긴 하거든요.
그거는 쉽게 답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페이크가 나왔다라고 해볼게요. 그 말은 페이크가 올 때 수급이 들어왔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걸 이용해서 궁극적으로 나중에 파동이 나오고 상승할 여력이 있느냐라고 하게 되면 그건 맞아요. 지금 보여지는 것처럼 바로일 수도 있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일 수도 있고 한참 시간이 지나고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모른다는 거예요. 언제 어떻게 나올지에 대해서는. 다르게 말하면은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것도 내가 요 상황에서 일찍 판단하고 단정하게 되면 뭐야, 페이크 나왔는데 계속 하락만 하잖아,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판단 자체는 의미가 없고요. 그리고 이 사이 시간 동안에 주식이잖아요. 기업이잖아요. 얼마든지 또 다른 변수들이 빵, 빵, 빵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흐름을 또 꼬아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올라 떨어져로 생각하는 건 의미는 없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페이크였고 수급이 살아있고 들어왔다라고 하게 되면 후속 파동을 만들어 줄 건데 그 후속 파동을 어떤 식으로 만들어 갈지는 다시 관찰해야 돼요. 그러니까 판단을 하는 게 아니라 이때 올라 떨어져를 판단하지 말고 후속 관찰을 하면서 그 길을 찾아가는 게 투자자가 해야 될 일이다.
네, 저희가 오늘 이 얘기를 하는 거는 이런 상황에서 어떤 기준점을 가지고 관찰이라는 걸 해야 되는지 직접적으로 그냥 입 벌리고 떠먹여 드린 거거든요. 알려드린 거죠, 하나를. 근데 이렇게 알려드리면은 많은 분들이 좋았어, 그러면 나는 이런 페이크를 찾아서 이게 나중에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런 데다가 나는 베팅할 거야, 이렇게 접근을 하실지도 몰라요. 왜냐면 나는 그런 거를 지속적으로 다양하게 관찰할 능력이 없으니까 이렇게 단편적인 내가 아는 것들을 이용해서 주식을 하면 되잖아, 이렇게 생각하고 접근하시는데,
기법을 만들어 버리죠.
그죠? 근데 이게 문제가 되는 게 원희님이 요 긴 상황을 말씀해 주셨는데 주가가 뭐 이렇게 이렇게 흘러갔다고 가정해 볼게요. 여기서 훼이크 한번 주고 또 여기서 뭐 훼이크 한번 주고 뭐 여기서 훼이크 주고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훼이크 여러 번 주다가 여기서 올려버리면 나는 한 요거 보고서 들어갔는데 어떡할 거냐는 거죠. 물려있는데 여전히. 이런 식으로 buy and holding을 하면 아무 의미 없는 그냥 아무 데서나 들어간 거랑 똑같은 결과가 나오는 거거든요, 이게. 그래서 결국은 이 흐름 내내 관찰을 하면서 적절한 대응을 하면서 그 이후에 파동에 대응을 할 줄 아는 능력을 기르는 게 결국은 그냥 모두가 지향해야 될 그런 점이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저희가 기술적인 얘기를 할 때마다 이걸 가지고 이제 쉽게 접근하려고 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약간 노파심도 들고 저희가 그러려고 이런 걸 하는 게 아닌데 그런 분들이 양산이 되면 곤란하잖아요. 그 부분도 좀 정말 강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단순화, 정형화, 기법화 하는 능력치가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laughs> 우리나라 사람들.
네, 근데 진짜 좀 이 부분은 중요하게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거는 제가 현상을 이해하라고 했지 절대 이 현상을 가지고 기법화 정형화 시키지 마세요.
<laughs> 네.
이거 가지고 뭐 몰빵 매수하고 아니면은 훅을 확 넣고 이런 거는 전혀 실전에 적용되지 않아요. 이 현상을 이용해서 길을 찾아가는 거지 였다가 베팅하라고 알려드리는 거 아닙니다. 그 다음에 페이크 알려드린 김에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면은, 만약에 내가 이런 것들을 다 이용해가지고 뭔가 컨트롤 할 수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래도 공격적으로 할 수 있는 곳은 요런 포인트가 나오긴 해요. 페이크 포인트와 맞물리는 그런 곳이 어떤 공격이나 아니면 비중 확대나 이런 포지션 변경을 꾸릴 때 나한테도 좀 중요한 교차로가 될 수 있는 곳이긴 합니다. 이유는 페이크이기 때문에 그래요. 페이크가 있었다는 거는 그 의미를 생각해 보세요. 무언가 여기서 왕성한 활동이 일어났다라는 말이거든요. 그런 데가 어떻게 보면은 영역 표시를 해준 거라서 그런 데를 나도 이용할 줄 알면은 매매하면서 드리블하고 공격하고 요럴 때 좀 좋더라, 요 정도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졌다가 신규 매수로 몰빵해라 이런 얘기 아닙니다.
여기에 뭐 골점 돌파, 몰빵 때려라는 뜻으로 말하는 거 아닙니다. 그렇게 받아들이지 마세요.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저거를 조금 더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몇 프로 정도 더 비중 있는 포인트로 잡아봐라 하지 100% 몰빵 때려라 이런 뜻이 절대 아니라는 거를 이해하셔야 됩니다.
네, 이거는 페이크를 생각해보면은 페이크도 덩어리가 있는 상태에서 가능한 거기 때문에 나도 같은 상황이면 되는 거예요. 그 전에 비중이 있는 상태에서는 이거를 활용할 수 있지만 없는 상태에서 여기서 신규로 가는 거는 오히려 알려주고 있잖아요. 페이크 자리였다는 거를. 그러면은 여기서 신규로는 글쎄요, scalping 아닌 이상에는 별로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장대음봉 얘기였네요, 결국에는. 근데 그냥 장대음봉이 아니라 동시호가랑 겹쳐지는 장대음봉, 거래량하고도 연관이 있는 얘기일 것 같고 수급 분석하고도 연관이 있는 얘기일 것 같은데, 다음에도 또 이런 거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뭐 장대 양봉에 대해서도 좀 짚어볼 부분이 있는 것 같고, 듣다 보니 음봉 양봉 떠나서 여러 가지 페이크적인 상황들이 만들어질 텐데, 그런 상황들 앞으로 저희가 종종 틈나는 대로 보여지는 거 있으면은 같이 함께 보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또 노파심에 말씀드리면 장대 음봉이 안 좋은 건 맞아요. 뭐 장대 음봉은 페이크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이용하세요 이런 뜻으로 말씀드리는 건 아니니까 한번 좀 전체적인 영상의 의미를 오해해서 듣지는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 마지막으로 했고요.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렇게 유튜브에서 매일매일 팁을 드리고 마인드에 도움될 만한 얘기도 해드리고 그러고 있잖아요. 아마 저희 영상들 꾸준하게 보시면 실력이 느실 거예요. 관점도 바뀔 거고 뭔가 좀 아, 주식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라는 큰 틀에서의 이해도가 많이 높아지실 겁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주식으로 누구나 혼자 독학해서 그렇게 잘할 수 있느냐, 그런 건 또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능력적인 부분도 분명히 다르고 환경적인 부분이 너무 달라요. 뭐 저처럼 하루 종일 주식 시장을 볼 수 있고 원희님처럼 환경이 완벽하게 주식에 딱 세팅이 돼 있는 분이라면 뭐 잘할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일단은 좀 불리한 환경에서 주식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럼 그런 불리한 환경을 본인의 능력만으로 극복할 수 없는 게 또 현실이니까 그런 부분을 저희가 이제 투자 클럽을 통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단순하게 이제 종목 추천하면서 이거 가지고 수익 내세요 이렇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저희가 알려드리고 있는 훈련시켜드리고 있는 이 유튜브에서 다뤘던 내용들을 토대로 같이 배우고 학습하고 익히고 매매도 같이 하는 그런 투자 클럽이에요. 근데 거기 오시면은 뭐 직장인이냐 주부냐, 바로 어제 저희가 이제 환경적인 측면에서 얘기를 했었는데, 부족한 환경을 한 단계 딱 끌어올려서 주식하기에 적합하게 좀 보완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거든요. 저희가 하고 있는 투자 클럽도 그런 측면에서 이용해 보시는 거를 저는 좀 많이 추천해 드려보고 싶어요. 영상 하단부에 링크로 걸어 놨습니다. 클럽 안내, 공지 상담 받아보시면 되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하고 좋은 영상으로 유튜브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